네, 2025년 3월 모의평가고요. 이건 1학년 겁니다. 1학년 거 중에서는 지금 오답률이 제일 높은 게 이 42번이에요. 41번은 또 다들 맞추신 사람이 많고요. 42번이 왜 많이 틀렸을까요? 아마 시간이 좀 부족했겠죠. 네, 그랬을 거고요. 아, 일단 한번 그러면은 뭐 글이 어려운지 한번 봅시다. 전반적으로 점수가 낮진 않은데 보통 1학년 거는요. 학생들 많이 안 틀려요. 보통 1학년 때는 이제 막 중3 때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고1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1등급이 그냥 수두룩하게 나오는 그런 시험인데요. 오늘, 이번에는 조금 오답률 높은 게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정답률 30% 이하, 그 정도는 이제, 요거는 킬러, 약간 킬러 문항이라는 이름을 좀 딱지를 붙일 만하다. 완전, 완전 막 극악한 건 아니더라도, 그 정도부터는 조금 까다롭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보는데, 그런 문제가 하나 걸렸네요. 그래도 이거 왜 그랬을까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자, some researchers, 일부 이제 연구가들은 이제 말로 하는 언어를 불완전한 장치라고 봅니다. Incomplete devices for capturing precise differences. 정확한 차이를 잡아내는데 완벽하지가 않다. 그러니까 말로 하는 언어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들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numbers represent the most neutral language of description. 숫자가 낫다. 숫자가 가장 중립적인 언어다. 묘사 언어다. 설명 언어다. 그러니까 spoken language는 X고 넘버가 좋다라고 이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겁니다. However, 그러나 요 구도를 바꾸겠죠, 이 사람이. When our language of description is changed to numbers, 우리의 설명의 언어를 이제 숫자로 바꾼다면 we do not move toward greater accuracy. 우리는 더 큰 정확성을 향해서 갈 수는 없게 된다. 그러니까 숫자가 뭐 이 사람들 말하는 대로 숫자가 중요한 거라고 그렇다고 설명 언어를 숫자로 바꾼다고 하면 더 정확한 정확성으로 더 큰 정확성으로 접근하지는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거를 반대하면서 나서기 때문에 맥락이 맞죠. 그래서 이건 맞는 겁니다. Numbers are no more appropriate pictures of the world than words. 숫자는 words, music, painting. 그러니까 말과 음악과 화학, 아니 뭐 화학이 아니라 그 회화, 회화. <laughs> 그림보다 세상에 대한 묘사로서 더 적절할 것도 없다. No more than이니까 숫자가 얘네보다 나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뉘앙스는 어쪽이에요? 이쪽을 좀 더 강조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서는 그죠? While useful for specific purposes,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는 유용하긴 하지만 Census taking, income distribution 이런 거를 할 때는, 그러니까 뭐 합의를 본다든가 또 뭐 그러니까 수입 분배를 한다든가 할 때는 뭐 이런 분야를 다룰 때는 이런 특정 목적으로는 숫자가 유용하긴 하지만, while 뭐뭐이지만, they 이 they는 이제 숫자겠죠. Include information of enormous value, 막대한 가치를 가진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어? 이상하죠. While 했는데 벌써 while이 대비인데요. 그죠? 이 while이란 말 자체가 여기 앞뒤가 대비인데 이 they는 뭐 여기서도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숫자는 특정한 부분에는 유용하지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가진 정보는 유용하긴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가진 정보를 안 담고 있을 수도 있다고 해야 되는데 담고 있다고 하면 안 되죠. 이거 틀렸습니다. 예, 이거 42번은 정답이 B번이에요. 여기서 벌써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include의 반대가 exclude죠. 배제한다. 배제한다는 말이 들어오면 딱 적당할 자리죠, 지금. 자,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뒤에서 확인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the future lives of young students, 아, 젊은 학생들의 미래의 삶은 are tied to 연결되어 있어요. 그들의 점수, on national test, 아, 국가 시험 점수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In effect, 본질적으로 whether they can continue with their education, where and at what cost depends importantly on a handful of numbers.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는으로 해석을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 지금 어린 학생들의 미래 삶이 국가 시험 점수와 연결되어 있다. 이거면 점수가 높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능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수능 점수 높으면 애가 인생을 잘 산다. 이런 게 있다고 쳐봅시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whether they can continue with their education, 그들이 교육을 지속하는지 안 하는지, where 어디서 교육을 하는지, and at what cost, 어떤 비용을 들여서 그들이 교육을 하는지가 depends importantly on a handful of numbers. 많은 숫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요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These numbers, 이 숫자들은 do not account for the quality of schools they have attended. 그들이 다니던 학교의 quality를 설명해 주지는 못합니다. Whether they have been tutored. 그들이 어떤 tutor를 받았는지, tutoring을 받았는지, 뭐 과외 받았는지라고 해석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학원 다녔는지라고 해석해도 되고요. Tutoring을 받았는지, 그러니까 과외나 학원을 다녔는지, whether they have supportive parents, 그러니까 지원을 많이 해주는 supportive, 지원을 많이 해주는 부모가 있는지 없는지, test anxiety, 시험에 대한 뭐 근심 걱정이 있는지 없는지, and so on 등등등. 아, 요런 것들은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들과 관계가 있는데 요 숫자들이 요거를 말해주는 건 아닙니다. 그죠? Finally, 마지막으로 putting aside The many ways, 이 많은 방식들, the many ways라고 the까지 붙여서 한 거는요. 이 앞에서 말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많은 방법들을 put aside, 옆으로 제쳐두는 것, 젖혀두는 것, 젖혀두는 것, in which statistical result, 이런 그 can be manipulated, 아, 그죠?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네요. 그죠? 이렇게. 자, 통계적 결과가 조작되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들을 제쳐두고, 젖혀두고, 젖혀두는 것이라고 아까 해석하려고 그런 거는 얘가 주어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분사입니다. 얘는 분사구로서 다시. 자, 통계적 결과가 조작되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젖혀두고 there are ways in which 이런 방식들도 있습니다. 젖혀두더라도 해야 되네요. 근데 the many ways는 앞서 말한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정정합니다. 앞서 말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뒤에 말한 이 설명되어질 것을 하기 위해서 the를 붙인 겁니다. the를 안 붙여도 똑같은 뜻이에요. 요거는 그냥 말하는 사람의 그냥 의도에 따라서 자기의 그냥 마음입니다. 이거는. There are ways in which turning people's lives into numbers, 사람들의 삶을 숫자로 바꾸는 것은 is morally insulating. 도덕적으로 insulating 합니다. insulate는 절연, 단열 이런 걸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단절된다. 도덕적으로 단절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도덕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도덕적으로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삶을 숫자로 표현한다는 건 도덕적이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Statistics on crime, homelessness, or the spread of disease, 범죄의 통계, homeless율 통계, 또 이제 질병 확산 통계, 이것은 say nothing of people's suffering. 사람의 고통에 대해 말해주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관련이 없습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인간의 삶의 범죄율, 뭐 homeless율, 질병률 이런 걸 숫자로 표현해봐도 인간의 고통을 다 표현해주지 못한다. 이게 도덕적으로 올바르지 않다. 도덕적인 걸 담지 못한다. 요 말이 되죠. 도덕적 담지 못한다는 말 자체가 요런 걸 담지 못하고 도덕적인 것도 담지 못하는 게 막대한 가치를 가진 정보를 exclude 하는 게 맞으니까 B번이 맞다는 것도 다시 한번 여기서도 증명이 되는 셈이죠. 그죠? We read the statistics as reports on events at a distance. 우리는 at a distance는 이렇게 해석해요. 멀리서. 숙어로 외우는 겁니다. 우리는 멀리서 이 사건들에 대한 리포트로서 이 통계를 읽고 있는 겁니다. Thus, 그러므로 allowing us to escape without being disturbed. 방해받지 않고 달아날 수가 있어요. 방해받지 않고 달아날 수 있다는 건 무슨 표현이냐면 도덕적 가책이라든가 고통을 느끼지 않고 그냥 멀리 남 보듯이 이 통계를 쳐다볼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Statistics are human beings with the tears wiped off. 아, 이것은 자, 통계는요. 인간입니다. With the tears wiped off. 눈물을 없애버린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서 눈물을 없애버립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통계는 인간에게서 눈물을 없앤다는 건 뭐냐면 공감 못하게 한다는 거고 인간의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한다는 거고 멀리서 쳐다보게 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자, quantify with caution. 그러니까 그러므로 수량화할 때는 조심해서 하세요. Quantify, 수량화 시켜라. 이건 명령어죠. Quantify with caution. 수량화 시킬 때는 조심하세요. 이렇게 말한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자, 요거는 이제 수량화 혹은 앞에서 계속 말한 어떤 숫자로 하는 거죠. 숫자를 여기선 통계라고 표현해도 되죠. 수량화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그거는 뭔가 부족한 점이 있다. 담지 못하는 정보가 있다. 요게 답이죠. 그래서 1번 numbers don't tell us everything. 요 1번이 그냥 답이네요. 그죠? 41번은 1번이 답이고요. 42번은 B번, 2번이 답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요게 답인 거는 또 뒤에서 여러 거에 대해서 이미 여기서 드러났죠. 여기 근거가 길게 여러 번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도 되는데 아까 여기서 딱 처음에 딱 여기에 대비를 보고 그냥 알았으면 훨씬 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네, 요거 요렇게 푸셨어야 됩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